SK텔레콤 해킹 사건으로 정보 보안에 대한 국민 관심이 높아진 상태죠. 이제는 민간 기업뿐 아니라 국가 차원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조언이 나왔습니다. 정예린 기자입니다.
SK텔레콤에 대한 대규모 해킹 사건이 발생한 지 한 달. 누가 무엇을 위해 해킹했는지 여전히 오리무중인 상황입니다. 최근 이렇게 사이버 공격이 활발해진 상황에서 개별 기업의 힘만으로는 대처하기 어렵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특정 배후 그룹 국가들이 있어서 전심전력을 다해 가지고 장기간에 걸쳐서 해킹 시도를 할 경우에 민간기업이 이거를 개인의 조직의 힘으로 막아내기는 불가능에 가까운 시대가 됐습니다.
특정 국가가 지원하는 해킹 그룹은 단순히 돈만이 아닌 고급 정보를 노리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도 지난해에만 삼 대 통신사가 모두 해킹을 당했습니다. SK텔레콤 해킹 공격 또한 이른바 비피에프도어 공격 기법이 쓰인 것으로 알려져 조직적인 해킹이라는 가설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미 백악관에서 사이버 안보 부보좌관을 지낸 뉴버거 교수는 언제든 작동 가능한 민간 협업 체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조언을 내놨습니다.
Government sharing threat intelligence quickly with companies when they see a threat. Companies coming together to share information amongst themselves because they're all on the front lines together.
더불어 동맹국 간 국제적인 공조 체계를 정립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이번 해킹 사건을 계기로 사이버 안보 역량이 국가 과제로 떠오른 가운데 관련 정책과 함께 사회적 인식 제고도 필요해 보입니다. MBN 뉴스 정예린입니다.